지금 장사 이제 처음에 교육받고 시작한 지 얼마나 됐죠?
이제 장사 시작한 지 3일차 들어갔어요.
3일 차요.
네.
어때요? 이제 교육받기 전에 혼자 장사를 해봤잖아요.
네.
여기 보고. 교육받기 전에 혼자 해보다가 지금 이제 교육받고 나서 이제 하는데 뭐 좀 틀린 게 있나요?
일단 교육 전에는 제가 자리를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몰랐는데, 이제 교육 후에는 어딜 가야 되고 어딜 들어가야지 되겠다 싶은 게 생각이 바뀌었어요, 이제.
아, 그래요?
네.
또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?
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요.
도움이 모르고 했을 때보다.
네.
근데 3일 됐다 그러는데 그냥 뭐 수익은 안 물어볼게요.
네. 네.
평균적으로 하루 매출이 얼마 나오는 것 같아요? 최대 매출 얼마 나왔어요? 하루에?
하루에 최대 매출은 수익하고 다 포함하면 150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처음.
하루 평균적으로?
네.
최대가 아니면 평균적으로?
평균적으로.
평균 매출이 한 150은 나오는 것 같다.
네.
3일 해봤는데,
네.
뭐, 혼자 했을 때보다 나쁘지는 않아요.
네. 혼자 할 때보다 지금 이걸 배우고 나서 하는 게 훨씬 저한테 도움도 되고 더 장사하기 수월해졌고,
그래요.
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이 되니까 더 편해진 것 같아요.
음.
장사하는 쪽에서.
그래도 교육받고 나서 뭐 자리 같은 것도 있겠지만, 다른 것 쪽으로 이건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더라. 장사하는데, 뭐, 그랬던 거는 있었어요.
이제 아무래도 손님이 다 엄마층이다 보니까 제가 파는 것에 대해 아는 것도 많아야 되고, 이제 필요한 것도 있는데 엄마들하고 대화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수월해졌다고 생각돼요. 저는 그런 게.
아, 그래요. 팔이 오늘 기부수까지 하고 왔는데, 그래도 할 수 있겠어요?
이제 한쪽 팔은 안 돼도 한쪽 팔이 마저 남아 있으니까 한쪽 팔로 또 가는 거죠, 이제.
아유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보통 하루에 장사는 몇 시까지예요, 밤에?
보통 이제 못해도 9시까지는 무조건 있다 들어가죠.
9시까지는.
네.
첫날 나갈 때부터 참 우여곡절이 많았어요.
그쵸. 첫날.
차가 나가는 첫날 퍼졌고,
네.
근데 뭐 아마 좋은 일이 있으려고 그러겠죠. 어땠어요? 그때 처음 나갔을 때 차가 이렇게 딱 퍼졌을 때?
차 퍼졌어요. 아이고, 이거 어쩐다 하다가 견인 돼가면서 이제 생각하다 안 되겠다. 수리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일단 짊어지고 나가자 해갖고 이제 봉투를 다 집어지고 그냥 길바닥에 깔고 그날 장사를 했죠 또.
음. 아, 그래요.
네.
그래. 어쨌든, 잘 하시고, 그 얘기했듯이 1년 동안 좀 잘해보면 좋은 성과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
예, 화이팅 하시고 고생하십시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
예.